아름답게 나이 먹는 법. 배영환. 노년은 젊은 시절을 추억하며 자부심을 느끼기도 하고 아쉬움을 갖기도 한다. 바라기는 일 년에 한두 번은 해외여행도 가고 국내라면 마음 내키는 대로 여기저기로 훌쩍 떠날 수 있기를 바란다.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살 수 없지만 초라한 모습으로 살지는 않고 싶은 마음이 인지상정이리라. 길거리에서 구부러진 허리에 허름한 손수레에 폐지를 줍고 있는 모습을 보기라도 하면 온종일 마음이 좋지 않다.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노년을 보낼 수 있겠는가? 이 세상에 그 누가 정답을 제시할 수 있겠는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저술한 프랑스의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진정한 발견은 새로운 땅을 찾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에서 발생한다고 했다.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며 지난날의 화려함인들 지금과 무슨 연관이 있겠는가? 중요한 것은 현재의 나이다. 마르셀 프루스트의 말처럼 새로운 눈이 필요하다. 물리적인 공간에서의 신대륙은 더는 없겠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안목을 갖게 되는 순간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세계가 펼쳐지는 것이 신비이며 사실이다. 이것은 기업가들에게도 중요한 점이다. 인류의 발전은 이런 사실들의 반복 속에서 놀랍도록 발전해왔다. 그래서 이렇게 창의적인 마음의 세계와 안목을 가진 시인들이 주목받고 있기도 하다. 노년의 행복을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교금의 삶에서 벗어나야 한다.
나는 나로서 중요한 존재라는 인식이 필요하다. 이제는 끝났다는 사고야말로 그것이 끝을 만드는 저주의 유혹임을 자각해야 한다. 노년에게는 젊은이들이 폐기와는 견줄 수 없는 깊고 찬란한 지혜가 있다. 청춘들의 왕성한 힘과는 비교할 수 없는 노라는 경험에서 나오는 슬기가 번뜩이지 않는가. 박동규 교수는 비교급의 삶에는 발전도 있지만 늘 피곤함이 뒤따른다고 했다. 노년이여, 비교가 아닌 지금까지 쌓아온 우리들의 경험과 지혜를 이 세상에 찬란하게 그려놓으며 내일을 만들기 위해 아름답게 물드는 노을이 되자.